읽어드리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을 제가 그 본문으로 해서 가장 소중한 옷 무엇인가 제가 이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옷은 누구든지 그 사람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의복은 그 사람의 그 신분을 갖다가 저울질할 수 있어요. 속에 뭐가 들었든지 간에 일단은 그 사람이 어디에 소속된 사람인가, 어떤 수준에 속한 사람인가, 대략적으로 헤아릴 수 있는 잣대가 되죠. 그리고 정성껏 또 정중하게 차려잡은, 차려입은 그 옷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정중하게 대접을 받을 수 있고, 또 반대로 옷을 남에게 입거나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못하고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고 왔을 때에는 무시당하기 쉽거나 멸시받기 쉽고 푸대접을 받기 쉬워요. 그 사실이에요. 지금 현 사회에서. 자, 마태복음이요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같이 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봅니다. 왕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가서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친구여 그대는 어찌하여 예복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는가라고 하니 그가 아무 말도 없었느니라. 그러자 왕이 종들에게 말하기를 그 사람의 손과 발을 묶어서 데리고 나가 바깥 흑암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고 하였느니라 했어요. 여기서 이 흑암은 지옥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냥 어두운 바깥, 바깥 어두운 컴컴한 데다 던져지는 게 아니에요. 교리적으로는요, 이것이 유다 이스카리옷을 말하는 것이에요. 교리적으로. 이 세상에는요, 수없이 많은 종류의 옷들이 있어요. 수없이 많은 종류의 옷들이 있어요. 호주에서 사업을 하는 한국인 사업가가 있어요. 한국인 사업가. 그 사람은 음식은 바로바로 만들어서 순환시키는 걸 패스트푸드라고 그러죠. 패스트푸드. 그런데 의류도 계절 단위로 어떤 때는 한 달 단위로 만들어 가지고서 판매하는 걸 갖다 패스트 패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패스트 패션. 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돈은 단돈 천 원, 어떤 돈은 단돈 오백 원짜리도 있어요. 응? 재활용하는 데 가면. 근데 그걸 입고 옷도 이렇게 어울리는 사람들도 있다고요. 또 어떤 옷은 또 각종 보석으로 치장해서 아주 엄청난 가격에 거래되기도 하죠. 피겨 스케이터들 있죠. 그 사람들이 입는 옷이 보통 천삼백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래요. 우리한테 한 점도 안 되는 그 옷인데 천삼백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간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 사극에 나왔던, 역사 드라마에 나왔던 그 이순신에 나오는 그 적, 장군들 입는 옷이 있죠. 적장. 왜군이 입었던 그 옷이 천오백만 원짜리고 이순신이 입었던 옷이 천삼백만 원이래요. 그 액세서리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옷이. 그런데 어떤 거는 수억 원이 넘는 옷도 있어요. 그리고 포장을, 치장을 잔뜩 해가지고. 그런데 이 세상 아무리 값이 비싸고 소중한 옷이라고 할지라도 돈으로 계산할 수가 없고 가치를 측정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옷이 있죠. 유명한 디자이너가 아무리 디자인을 멋지게 하고 온갖 정성을 다 들여서 만들었을지라도 이 세상 사람들의 돈으로 만들 수가 없는 가장 소중한 옷이 있고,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 사려 해도 살 수 없는 옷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옷이 있다 이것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난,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입혀지는 의의 세마포 옷이에요. 여러분들은 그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은 뭘로 준비하느냐? 여러분들의 행실로서 한 옷 한 옷 이렇게 따가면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의의 세마포는 우주에서 가장 소중한 옷이에요. 가장 소중한 옷. 오직 그리스도인만이 입을 수 있는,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옷이에요. 자, 첫째는 땅에 있는 우리의 몸은 어떤 몸이냐? 장막에 불과해요. 장막에 불과하다 이것이죠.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을 보죠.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음. 우리가 아는 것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큰 집, 즉 손으로 짓지 아니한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는 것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장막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몸을 말하는 것이.
진흙으로 지어진 땅에 있는 집으로 언젠가는 무너지게 돼 있다. 무너지니까 죽는다 이 말이에요. 바로 그러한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큰 집, 즉 손으로 짓지 아니한 하늘들에는 영원한 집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는 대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 이 집은 다 없어지도 않고 무너질 염려도 없고 썩을 염려도 없고 보수공사가 필요 없는 옷이라, 이 집이라 이것이. 현재 우리가 땅에서 입고 있는 육신의 장막은 깨어지기 쉬운 이제 질그릇에 불과한 것이요. 온갖 질병, 마귀에게 유혹에 시달리기 쉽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아프게 하죠. 이 땅에서 우리가 일시적으로 입고 있는 이 장막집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시기 전까지 신음하고 고통받는 이 장막이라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을 보죠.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자, 그들뿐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들을 가진 우리까지도 속으로 신음하며 양자되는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그랬어요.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렇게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반대로 하늘에 있는 우리의 몸은 어떠냐? 새 옷이에요. 새 옷. 고린도후서 오 장 이 절을 보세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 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자, 거기 보시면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정녕 우리가 여기에서 신음하며 하늘에서 오는 우리의 집으로 옷 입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나 만일 우리가 옷 입고 있다 벗은 채로 발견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이 장막집에 있는 우리가 짐을 지고 신음하는 것은 벗으려는 것이 아니라 옷 입히고자 함이니 이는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서 삼켜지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진흙으로 지어진 이 땅에 속한 장막집을 빠져나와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원히 지속될 새로운 집으로 돌아간다. 이게 언제? 우리가 휴거돼가지고 몸의 구속 휴거받았고 휴거되어 주님께서 데리러 가실, 오실 때 그때 된다.
그런데 이 일이요, 우리의 생명이 육신의 생명에 다하는 순간에 즉시 일어나는 거예요. 즉시. 우리 생명에 다할 때 즉시 일어나요. 뜸을 들여서 시간 간격을 두는 게 아니라 이것이. 사도 바울은 이걸 일찌감치 알았던 사람이에요. 일찌감치 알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빌립보서 일 장을 잠깐 보죠. 일 절부터요. 빌립보서 일 장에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보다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내가 육신으로 산다면 이것은 내 수고의 열매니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내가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갖는 그것이 훨씬 좋으나 그랬어요. 자, 우리는요, 이 장막 집은요, 셋째 하늘에 있는 우리 그 새 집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조차 없어요. 자, 우리 현재 이 몸은 육신의 몸이지 부활은 영적인 몸이 아니라 이것이. 일종의 혼적인, 이제 앞으로 부활하면 혼적인 몸으로 변한다 이것이. 자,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 성도들은 부활을 기다리죠. 몸의 부활을 기다려요. 그리고 우리는 혼적인 몸을 입게 되고요. 성령으로 거듭난 그분의 성도의 부활과 죽음 사이에 덮어 씌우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씌워주실 새 옷을 갖고 있어요. 새 옷을. 그래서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이 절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간절한 소망이 되어야 돼요. 과연 이렇게 내가 간절한 소망을 갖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살고 있는가, 되는 대로 살고 있는가, 세상적인 내가 이 풍조에 취해 살고 있는가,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우리는 상상만 해도 마음에 설레이죠. 마음에 설레인다 했어요. 셋째 하늘에서 새 옷을 입고 있으면은 우리는 세상과 마귀와 육신이 더 이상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해치거나 전혀 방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 새 옷을 입고 올라가야 돼요. 자, 세 번째는 우리는 벌거벗은 채로 발견되지 않도록 해야 돼요. 이건 무슨 뜻이냐? 그냥 문자적으로 벌거벗은 뜻이 아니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삼 절을 또 보죠. 오 장 삼 절에. 자, 거기 보시면은 만일 우리가 옷 입고 있다면 그랬어요. 만일 우리가 옷 입고 있다면 벗은 채로 발견되지 아니라 그랬어요. 벗은 채로 발견되지 아니하리라.
자, 그리스도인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벗은 채로 발견될 수 있다는 경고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살고, 시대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뭐라고 경고하셨는가? 흰옷을 사서 그들이 벌거벗은 것을 덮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보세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보세요. 내가 너에게 권고하노니 내게서 불로 단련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되고 흰옷을 사서 입음으로 너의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않게 하며 또 안약을 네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랬어요. 도대체 안약이 뭔가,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도 자기 옷을 지켜서 벗은 채로 다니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까 본문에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서 세마포는 성도들이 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늘 왕국, 즉 셋째 하늘의 낙원인데 heavenly kingdom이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성에서 돌에 맞아서 기절했을 때에 그 혼이 갔던 것이. 이것이 디모데 후서 사 장 십팔 절에 heavenly kingdom, 낙원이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하늘 왕국에서 영적인 몸을 입고 그 영적인 몸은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행, 우리가 행한 선행들로 짜여진 세마포로 옷 입혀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행실을 바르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동안에 우리 자신이 직접 입게 될 영적인 몸을 위한 한 벌의 옷을 한 올 한 올씩 조금씩 조금씩 바느질해 가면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어떤 신분을 이제 갖는데, 우리가 이 몸 안에서 실행하는 실질적인 의를 갖는 것인데, 이 낙원의 즉 셋째 하늘에 가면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몸을 입히는 거룩한 옷이라 이것이에요. 영적인 옷, 몸을 입히는 거룩한 옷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옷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입게 될 이 옷이 얼마나 정결하고 값지고 화려한가 이것이. 품이 있는가 여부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성도들을 향한 열정과 섬김과 사랑과 또 주님을 증거하는데 얼마나 마음을 쏟았는가. 이 결, 이 여하에 달려있어요. 각자가 의의 세마포가 얼마나 정결하게 더 아주 정말로 가볍게 잘 짜여졌는가, 엉성하게 짜여졌는가는 각자의 몫이에요, 이것은.
그렇다면은 내 의의 세마포는 지금 잘 준비되어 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준비를 하긴 하되 대충대충 하고 있는가? 각자의 몫이죠. 누구 뭐 강제할 수 없어요. 이거는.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을 다시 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 보세요. 이 장막집에 있는 우리가 짐을 지고 신음하는 것은 벗으려는 것이 아니라 옷 입혀지고자 함이니 이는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서 섬겨지는 것이라 그랬어요. 바울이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에서 말하는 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만일 죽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나는 죽기를 바라지 않는다. 그러나 죽음에서 단순히 죽는 것 외에는 그 무언가가 더 있다 이것이에요. 나는 결코 닳아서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새 옷 한 벌을 얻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서 오 장 사 절의 의미예요. 바울은 자신이 그 새 몸을 얻으려고 신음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고난에 겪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그 일로 짐을 졌고 셋째 하늘에서 더 이상 견디기 힘든 온갖 질병에 시달릴 필요도 없고 또 고통스럽게 병원 드나들면서 암에 걸려갖고 수술받고 항암치료받을 치료도 필요도 없고 늙거나 기억력이 쇠퇴해서 육신의 장마고 이제 입고 내가 고통받을 필요도 없다 이거예요. 그 셋째 하늘의 그 처소가. 자, 그리고 우리가 의의 세마포를 입으면은 빨아 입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때는 세탁소가 필요 없어요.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요, 바로 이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받고 신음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스럽지만은 짐을 지고 사는 거예요. 내 십자가의 짐을 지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라 이거죠. 바울은 이걸 어떻게 표현하는가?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죠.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해낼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므로 내 자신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얼마나 고단한 상태에 있었어요.
로마서 팔 장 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보죠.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거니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들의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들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은 것은 함께 영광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는 현재의 고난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영광에 감히 비교되지 못한다고 내가 여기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자, 아까 읽어드렸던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다시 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다시 봐요. 내가 너에게 권고하노니 내게서 불로 단련된 금을 사서 부유하게 되고 흰옷을 사서 입음으로 너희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않게 하며 또 안약을 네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몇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첫째는 흰옷을 사서 입음으로 그랬어요. 이 땅에 있는 동안 선한 행실로 부지런히 의의 세마포를 준비하라는 말에 있듯이, 그리고 안약을 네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이 말씀은 무슨 의미냐 도대체. 안약을 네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적인 눈을 속히 뜨라 이 뜻이에요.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적인 눈을 빨리 떠라 그 뜻이에요. 안약을 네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뜻이. 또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을 다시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서 벗은 채로 다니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기 옷을 지켜서라는 이 말은 뭔가 이것이요. 정결한 의의 세마포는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라는 의미예요. 이것이 자기 옷을 지켜서 이 뜻이. 세 가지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베드로는 자기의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눈앞에 다가온 것을 알고 고난받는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어떻게 위로하고 있는가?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서 단련될지라도 없어져 버리는 금보다 훨씬 더 귀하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이 시대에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어요. 고난을 잘 견뎌낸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금과 은과 보석으로 보상이 주어져요. 보상이 주어져요. 과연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순간에 주님께서 오셨어요. 들림받았다. 그렇다면은 내가 소중한 의의 세마포에 거룩한 새 옷이 잘 준비되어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준비조차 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아직까지도 세마포가 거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한 올 한 올 따고 있는 상태인가? 각자의 몫이에요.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준비해서 지금 완성 단계에 와 있으면 좋아요. 이 상태 내 언제 다시 오시더라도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깨어서 정말로 의의 세마포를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